안녕하세요. 점잘 보는 백두만신입니다. 예.
좋습니다.
<laughs> 예, 예,
<laughs> 자, 이번 시간에는 이제 하반기 운세 중에 범띠분들 시간인데, 선생님 봤을 때 이제 범띠분들 하반기 운세에 어떤 변화들이 좀 있을까요?
예. 일단은 이 범띠에 대해서 제가 좀 할 말이 많아요.
한번 들어볼게요.
이 범띠들이요, 어떠냐면 우리가 왜 그 권력이라든가 뭐 명예운이라든가 그걸 돈보다 더 좋아하기 때문에요.
오,
이분들이 남들보다 좀 성격도 조급하고 빨리빨리 가려고 그러고 막 이러기 때문에 이분들이 뭐 좋게는 이제 공무원이라든가 우리가 왜 그 법조계라든가 국회에 계신 분들도 이제 크게 나라밥을 먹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.
네, 네, 음,
정말 그렇지 않으면 범띠분들이 사는 게 너무 파란만장해서 진짜 별별 직업들이 다 있기도 하고요.
음, 네네네,
또 범띠들이 일단은 자기 고집, 자기 성향, 자기 주관, 또 예의, 경우, 도리, 좋은 사람, 나쁜 사람, 내가 하기 싫은 거 별거를 다 따져요.
네,
또 때로는 이게 아니다 싶으면 손 터는 것도 빨라.
아, 네,
그래서 이사라든가 뭐 장사를 하더라도 직업이 뭐 열 몇 번씩 바뀌는 그런 분들도 계시기도 하는데요.
아, 네, 음, 네,
이 범띠분들을 저는 사실은 좀 좋아해요.
네,
왜냐하면 약간 다중인격처럼 <laughs> 색깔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뜬금없는 분들도 많으셔서 참 재밌기도 하고요.
아, 네네, 네, 네,
뭐든지 노력을 하면 끝장을 봐야 하는 그 고집 때문에 호랑이가 어때요?
음, 뭐, 끝까지 쫓아가죠.
토끼든 뭐 노루가 됐든 끝까지 쫓아갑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요, 밥 먹고 살려고 하는 의지가 대단한 분이세요.
음, 네,
저는 다른 것도 좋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좋다, 뭐도 좋다 하지만 저는 때로는 정말 밥 먹기 살기 위해서, 정말 가족을 위해서, 자기 자신을 위해서, 남한테 신세지기 싫어서 정말 이 이악 물고 열심히 사는 범띠분들 저는 <laughs> 누구라고 말은 못하는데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요.
네, 음, 네, 아, 네, 네, 네,
예, 저는 일단 범띠들 칭찬 한번 하고 가고요. 이제 나쁜 게 있다면 너무 이제 아나무인이야.
네,
이분들이 자기가 최고예요.
음, 네,
자기의 뭐 선생도 없고 사장 있는 것도 싫어하고 이렇기 때문에 출세도 빨리빨리 할 수 있고 뭐 사장님, 원장님, 님 소리도 듣는데 이분들이 이제 팔자가 너무 사납다 보니까 뭐 우리가 이제 뭐 부모가 뭐 정말 뭐 너무 안 좋아, 뭐 배우자가 너무 안 좋아, 나는 형제 중에 이런 형제가 있어 라고 크게 내 가족에 대해서 칭찬할 일이 없는 분들도 참 많으신데요.
음, 음, 네. 음,
이분들은 무조건 자수성가를 해야 돼요.
어, 네.
공무원분들도 본인 스스로 노력을 한 거잖아요.
네.
다 그저 열심히 공부해서 나라 시험에 다 합격을 하셔서 그 자리에 오르신 거고, 또 몸으로 때우든 저처럼 말로 하는 직업을 하든 이분들은 정말 열심히 하시면 돈과 명예, 그거는 꼭 잡을 수 있고, 이분들은요 초년고생 많이 합니다.
네. 그렇죠. 음,
객지 가서도 많이 해요.
네.
자기 혼자 낯선 데 가서도 잘 있기도 하고.
네.
그렇지만 이분들이 워낙 멘탈이라든가 자립심이 강하기 때문에요, 여러 사람들보다 오히려 이렇게 독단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니까 이분들한테는 아주 그냥 딱 적성에 맞고요.
네. 음, 네.
이분들은 뒤에 가면 갈수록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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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해져요.
음,
범띠치고 늦게 가난하게 사는 사람 없고 범띠치고 거지가 없어요.
어, 어, 네.
이제 역마살이 있다 보니까 이제 끈기만 있으면 이제 좋게 잘 풀릴 수도 있고, 때로는 역마살을 잘 이용을 해서요, 유통이라든가 많이 돌아다니는 일을 한다라든가 거꾸로 써먹으면 돼.
네. 네. 음,
이분들이 자 올해 너무 좋아.
네.
올해 뭐가 있냐면 올해뿐이 아니라 작년부터 이분들은 좋았어요.
네. 음,
그래서 뭐 나는 장사가 안 돼요, 집이 안 좋아요, 뭐 이게 유지가 안 돼요 해서 판을 엎고 또 새로 시작, 범띠들이 끈질기기 때문에 그만두지 않아요.
음,
새로 또 시작, 지 죽는 줄 모르고 또 도전을 하고 또 도전을 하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또 이제 새롭게 또 한번 뭐 엎어먹고 새로 하신 분, 갑자기 뭐 어떤 계약이 다 돼서 이사를 하시거나 종목을 바꾸신 뭐 요런 분들도요, 저는 지금 올해부터는 제법 편했다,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.
음, 어,
이 범띠분들이 집안에 이렇게 공들이고 빌었던 요런 줄내리기 조금 있으세요.
음,
그렇다 보니까 본인이 진짜 저는 종교 뭐 요것만 믿어라는 저는 그런 주의는 아닙니다.
네. 네네네.
저희 집안에 뭐 천주교라든가 교회 다니는 분들도 오시거든요.
네네네.
항상 어떤 종교를 갖든지 간에 본인이 조금만 기도하고 종교만 갖고 산다면 범띠분들은요, 더 꽃배기로 받아 먹을 수 있어요.
어, 너무 좋은데요?
그러면 그래서 범띠는 많이 빌고 남한테 진짜 뭐 해만 안 끼치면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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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범띠분들은 올해는요, 뜬금없이 지나간 인연이 됐든 새로운 사람이 됐든 뭔가 나를, 내 기운을 상승시키고 나한테 돈 가져다 주고
음, 네.
그렇게 만들어줄 인연복이 계속해서 들어와요. 길 가다 만나는 사람도 귀인이고, 범띠분들은 초년에는 사랑고생, 뭐 사랑 공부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40 이후가 되시면은요, 한 40대쯤이 되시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요 범띠분들이 조금 빨라요.
음, 어, 네.
그렇다 보니까 사람도 가릴 줄 알고 이제 뭐 일이라든가 돈도 가릴 줄 알기 때문에 이분들이 한 40대부터는 제법 편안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
음, 네. 네.
그래서 올해는 돈이 되고 갑자기 뭐 나한테 좋은 그런 기운을 줄 수 있는 인연들이 반드시 들어오고 막 생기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일적으로도 바쁘고 올해는 그냥 돈 세시면 됩니다.
음, 네. 어, 아, 뭐, 다른 거 뭐 들을 얘기가 없는 것 같은데, 이건요?
예, 돈 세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범띠들은 근데 작은 돈에 만족을 못해요. 근데 작은 돈도 좀 감사히 생각하시고 뭐 범띠들도 사실 뭐 돈이 자꾸 새요.
음, 음, 네.
씀씀이가 워낙 좋고 아유 까짓 거 내가 돈 손해보고 말지.
음, 네네네.
내가 손해보지 요런 마음들이 있으셔서 지금까지는 뭐 나는 돈 없는데 어쨌는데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요.
네.
자기가 쓴 만큼 돌아도 오고 예, 범띠들은 큰 돈이 들어오는 밥 굶고 있다가 큰 돈이 들어오고 또 밥 굶고 있다가 큰 돈 들어오고 뭘 시작하려고 할 때 내가 자본이 없어도 가족이 돕든 누가 남이 도와주든 이상하게 돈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마르지 않아요.
네. 음, 네. 네. 음, 네.
죽을만 하면 돈이 생기고 죽을만 하면 돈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범띠들 그냥 내가 낸데 요 권유의식만 조금 빼시고 요 사람 인간관계만 너무 왼수지지 않으면 그래도 얼마든지 좋은 기운은 있고요.
네. 음, 네. 네.
요 하반기부터도 범띠분들은 반드시 이제 일적으로 바쁘게 바쁘게 다니고 요런 일적으로도 어떤 변화를 주셨던 분들은 더 좋고 변화가 없으셨던 분들은 변화 좀 주세요.
음,
범띠분들 남들은 없는 한방이라는 것도 있고 또 요분들은 2, 3년 만에 어떤 기운이나 주기가 참 자주 바뀝니다.
네.
범띠분들은 저는 3, 4 좋은 숫자로 보고 7, 8 좋은 숫자로 보고 제가 이제 중년쯤으로 가는 범띠들을 이제 굳이 제가 읊어드리자면 요분들은 딱 2, 3년 뒤에 분명히 좋은 문서 내 집에 없다가도 생기기도 하고 큰 문서도 들어있기 때문에요.
네. 네.
저는 범띠분들 내가 많이 움직이고 많이 노력한 만큼 또 크게 버는 그런 돈도 있으니까 정말 사람 가리는 그 눈만 갖고 계신다면 남을 뭐 속이고 뭐 해를 끼치지만 않으면 범띠분들은요 얼마든지 올해 하반기에 좋은 일들이 많으실 거예요.
네.
힘내시고 수고하시고 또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부족하지만 또 이제 백두만신 찾아주셔서 또 시청해주셔서 마구마구 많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